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 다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께서 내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나의 죄 때문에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믿는 사람들 중에 진짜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 히브리서 십일 장에도 나오는데 고난을 받고 핍박을 받고 박해를 받고 옥에 갇혀서 막 모진 고문을 당해도 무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않는데요. 그런 사람들은 왜냐하면 더 좋은 부활을 얻기 위해서 천국의 영원한 소망이 너무 마음에 가득 차서 이 땅에서의 육신적인 고통과 박해와 고난 이런 것들 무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않고 더 좋은 부활을 얻기 위해서 그 모든 고난과 순교까지도 감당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밑에 뭐라고 나오냐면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다고 말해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이 있다고 말해요. 여러분, 누가, 누가 우리를 그렇게 한결같이 위로해 줍니까? 누가 우리의 마음을 다 알아주십니까?
예수님, 예수님.
누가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십니까? 누가 우리를 끝까지 그렇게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그렇게 못 알아듣는데도 주님 없이도 잘 살 것처럼 그렇게 거만하고 교만한데도 누가 우리를 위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죽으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까? 예수님이시잖아요. 그 예수님이 살아계시잖아요. 그 예수님이 이 자리에 계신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이 위대한 삶을 살게 된다고 말해요. 정말 가장 아름다운 사건이 뭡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그 영화, 예수님의 고난의 영화를 보면서 어떤 사람들은 잔인하고 징그럽다면서 그냥 그 피 흘리는 것만으로 보면서 육신적인 눈으로 징그럽다고 욕을 합니다. 그러나 그 죽음의 이유를 아는 사람은 그 처참하고 잔인한 모습, 그 겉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비참한 모습, 겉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왜 죽으셨는가 그 사랑을 보게 되면서, 그 사랑을 깨닫게 되면서 그 겉모습이 아닌 그 속에 있는 죽기까지 우리 인간들, 이 죄인들을 참아주시고 사랑하신 그 사랑 때문에 가장 아름다운 사건이 십자가가 되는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십자가에 눈 뜨시고 예수님에게 눈 뜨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래요. 이 땅에 육에 눈 뜨고 멀쩡하게 살아가는 거면 뭐예요? 이 눈 뜨고 지옥 갈 건데, 눈은 비록 감았다 할지라도 영의 눈을 떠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아멘. 저를 따라합니다. 이스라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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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준비하라. 네, 우리 이 자리에 하나님 만날 준비하라 모인 줄 믿습니다. 이유 없이 모인 거 아니에요, 그죠? 물품 받고 뭐 이렇게 잠깐 좀 잠깐 앉아 있으려고 온 거 아닌 줄 믿어요. 대집사님 지난주에도 말씀하셨듯이 정말 간절하게 주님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하실 분들만 오시면 좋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정말 안타까운 것은 이렇게 예배드리고 하나님 말씀 듣고 뭔가 은혜 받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물품 나눌 때 보면은 막 민다고 싸우시고 욕하시고 내가 먼저 그거 한 번 더 받겠다고 이렇게 하는 모습 보면은 저희들 마음이 참 무너져요, 진짜. 뭐 한 거지? 주님 말씀 들으신 거 맞나? 이런 생각으로 마음이 막 무너져요. 우리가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어주는 거, 그런 희생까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내 옆에 있는 진짜 이웃 지체한테 양보 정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저는 정말 소망하기를 엄청난 거 원하지 않아요. 그죠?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고 내가 예수님의 자녀라면 조금 조금씩 나의 삶이 속에서부터 변화될 수 있는 축복이 임하길 원합니다. 생각하세요. 매주 예배를 특별히 나오시는 분들은 생각하세요. 나에게 어떤 변화가 있나 생각하세요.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이에요. 주권자이신 하나님이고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을 예배 가운데 우리가 만나는 거거든요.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근데 그 주님을 예배 가운데 만났는데 나한테 물론 막 무조건 막 뭘 변했나 그 변화에만 집중하면 안 되지만 믿음으로 하는 거지만 정말 점검해야 돼요. 내가 진짜 믿는 사람인가? 믿음 가운데 있나? 나를 계속 점검하시고 예배를 늘 드리시면서 주님은 그런 번제와 제사 수도 없이 그냥 반복되는 예배 하나도 안 기뻐하십니다. 예배 출석 그걸로 기뻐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배 딱 한 번에 나온다 할지라도 주님의 마음에 합한 그 중심과 간절한 믿음을 가지고 드리는 그 예배가 주님 만나는 예배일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어, 변화되신 여러분들에게 축복하고 오늘 아모스서 사 장에 말씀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같이 따라합니다. 이스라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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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준비하라. 네, 오늘 정말 잘 기억해야 될 포커스는 준비하자예요. 준비하자. 뭐를 준비합니까? 이 지금 정말 많은 세상 사람들. 저도 저기 한 이십 대 때, 저는 이제 서울역에 처음 와봤어요. 이십 대 때. 시골 사람이에요. 제가 아리랑에서. 저 충북 청주 사람이에요. 충북 청주 혹시 고향 분 안 계세요? 충북 청주 사람인데 이제 여기 딱 이십 대 때 왔는데 친구 만나러 이렇게 오고 볼 일이 있어서 서울역에 왔었어요. 저도 이렇게 돌아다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어 왔는데 어 이렇게 누워 계시고 앉아 계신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여기 어느 날 와서 미라를 만났고 같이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드리는데 저는 저기 길거리 돌아다니는 사람보다 이 자리에 있는 게 저는 최고 축복받았다고 생각해요. 아멘? 아멘. 이 자리에 있는 게 우리는 축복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의 관점을 이제 버린 사람들이거든요. 주님이 오늘 저 나누려고 하는 말씀, 야고보서 말씀에도 부한 자들, 뭐 가진 자들한테 엄청나게 경고하세요. 너희들 정말 심판의 날 양동이를 준비해야 될 거다. 왜? 너네 엄청 펑펑 울 거거든. 부한 자들아, 경고하세요. 세상의 가치관을 가진 자들아, 양동이를 준비해라. 니네 어마어마하게 울 것이다. 애통할 것이다. 그날 큰일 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 이 자리에 특별하게 선택받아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이 감사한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부한 자들에게 경고하시고 가난하고 울고 애통하고 지금 근심하고 있는 자들, 지금 외롭고 힘든 자들에게 주님은 구원의 기쁜 소식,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 자리에서도 예수님을 못 만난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도 그냥 반복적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내 내면의 변화가 하나도 없이 그냥 왔다 갔다 한다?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세상에 돌아다녀서 이런 복음을 듣지 못하는 사람보다 더 불쌍한, 더 불쌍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그러니까 정말 예수님이 분명히 계신 것을 믿고 그 예수님 만나는 여러분들에게 축복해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우리는 이 자리에 준비하러 나왔는데 무엇을 준비하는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세상에 돌아다니는 사람들은 무엇을 준비할까요? 젊은 사람들 자기 미래를 준비합니다. 뭐 먹고 살까? 누구 만나서 어떻게 결혼하고 나는 이런 자녀를 낳고 싶고 어, 십, 오 년 뒤에는 어떻게 벌고 십 년 뒤에는 집을 마련하고 이십 년 뒤에는 뭐를 마련하고 건물을 막 이런 거 준비하잖아요. 이거 의미 있어요, 없어요? 의미 없습니다. 주님 말씀하세요. 야고보서에. 야, 해가 쨍쨍 어느 날 딱 해가 돋아서 쨍쨍 비출 때 그 화려함을 자랑하던 들의 풀과 꽃과 열매들 다 말라 비틀어질 거다. 그렇듯이 너희 인간들, 나의 내가 재림하는 날, 내가 강림하는 날, 내가 이 땅의 심판주로 다시 와서 속에 은밀한 것까지 다 심판하고 결산하고 주님의 눈앞에 다 드러내는 날, 다 너희들의 영화, 부귀영화, 우리가 아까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거 없다고 했던 세상 행복, 부귀영화, 돈, 명예, 내 자랑들 다 말라 비틀어지고 다 불에 삶아질 거다. 정말 허탄한 자들아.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정말 진리를 알지 못해서 정말 곧 영원히 멸망하고 쏙 없어지고 그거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바라보면서 그거 더 얻으려고 옆에 사람과 비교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게 우리 인생이잖아요.
그런 준비를 하지 않고 이 땅에 이 자리에 와서 영원한 생명을 준비하시는 여러분 정말 축복받으신 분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정말 준비하셔야 돼요. 이제 우리는 영원한 삶을 준비하는 그 시점으로 빨리빨리 진입하셔야 돼요. 이 땅에 이 열방 가운데 아주 어려서부터도 정말 불쌍한 나라, 가난한 나라에 살지만 핍박 가운데 있는 나라에 살지만 아주 어린 나이에서부터도 살아계신 예수님을 너무나도 분명히 만나서 어린 시절부터 허송세월하지 않고 헛된 것 추구하면서 무너지고 망가진 삶 살지 않고 어려서부터도 주님의 지혜와 은총을 받아서 정말 영원한 나라를 준비하면서 어린 나이에도 순교하는 정말 이 열방 가운데 그런 영혼들이 얼마나 많아요. 저는 참 그런 아이들 생각해보면은 진짜 참 부끄럽고 저도 아이를 키우지만 진짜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될 것인가 늘 생각이 많습니다. 여러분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준비하십시오. 영원한 나라를 준비하십시오. 하나님 모두가 다 만납니다. 하나님 없다고 완전히 백 퍼센트 확신하고 무신론자로 정말 지식 충만하게 살았다 할지라도 가차 없습니다. 영원하신 심판대 앞에 다 설 것입니다. 주님 앞에 결산받고 심판받을 것입니다. 그 심판 누가 피합니까? 그 불심판 누가 피합니까? 예수님을 그래서 두셨습니다. 예수님께 회개하고 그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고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나의 죄 때문에 값없이 정말 그 처참하신 예수님이 그 값없이 나에게 구원해 주셨고 그 예수님이 대가 지불하셔서 그 십자가에 나의 죄를 지고 죽어주신 분이 바로 나의 어린 양, 나의 구세주 예수님이십니다. 이렇게 하면서 그 예수님을 마음에 깊이 영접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깊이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죄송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저의 모든 죄를 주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알고 지은 죄보다 모르고 지은 죄가 훨씬 많은데 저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면서 예수님께 나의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께 내 인생을 그냥 탁 맡기는 거예요. 믿는다는 거는 의지한다. 믿는다는 거는 맡긴다. 이런 뜻이에요. 예수님께 내 인생을 다 맡기세요. 이제 나의 인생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는 게 바로 예수 믿는 믿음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영생을 준비하시는 것이에요. 그러면 야고보서에 말씀하시거든요. 일 장에 너희들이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을 만나거든 기뻐하라고 하십니다. 아, 왜 나한테 이렇게 고난이 와? 예수 믿는데 왜 이렇게 시험이 많아? 예수 믿는데 돈도 안 주시고 행복도 안 주시고 내가 원하는 것도 안 들어주시고 이게 뭐야? 이건 아직 예수님을 예수님 앞에 여러분 진짜 죄송한데 참되게 회개하지 않는 것일 수 있어요. 예수님을 진짜 만나고 참되게 회개하면 정말 예수님 앞에 사실 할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세요. 야고보서 일 장에 너희들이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과 어려운 일들을 만나거든 기뻐하라고 하십니다. 왜 기뻐할까요? 왜냐하면 야고보서에 나오거든요. 너희 속에는 넘치는 악과 온갖 욕심과 정욕이 가득 차서 그것들을 다 쏟아내기 전에는 예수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실 수가 없거든요. 예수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그냥 할게요. 그냥 할게요. 예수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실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자리가 있어야 들어가죠. 여기 만약에 우리가 사람이 꽉 찼으면 이 자리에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와요. 그죠? 비워져야 누가 들어올 수 있듯이 내 안에 주님이 말씀하세요. 성경의 진리를 통해서 말씀하세요. 사람의 속에는 넘치는 악, 그리고 죄, 정욕, 욕심이 가득 차서 주님이 들어오실 틈이 없는 거예요. 회개가 뭐냐? 내 안에 있는 이 가득 찬 악과 죄를 인정하고 주님께 고백하고 내어드리고 자백할 때 이제 이것들을 주님의 앞에 십자가에 내어놓습니다. 예수님 제 마음의 주인으로 와주시옵소서. 이게 예수 믿는 믿음의 회개요 고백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이 오시는데 이제 영접한 거예요. 그런데 영접했지만 이 죄의 몸을 가진 육신이 여전히 있잖아요. 그래서 여전히 예수 믿지만 진짜 나 예수님 참되게 영접한 것 같은데 자꾸만 욕심이 나오고 자꾸만 죄의 말이 나오고 자꾸만 실수하고 반복하고 그렇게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주님이 여러 가지 시련과 고난과 아픔을 주시는 겁니다. 계속 정결케 하시려고, 계속 너 아직도 조금 더 남았어. 너 아직도 교만해. 너 아직도 욕심이 많아. 너 아직도 지금 죄를 사랑하고 있구나. 주님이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을 주시면서 계속 나를 정결케 하시고 쏟아내게 하시고 예수님의 자리를 더 넓혀가시는 작업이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오는 시련과 고난과 아픔들, 이해되지 않는 문제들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그러니까 고난과 시험과 환난이 오실 때 여러분 기뻐하시기를 바래요. 아, 주님이 나를 또 정결하게 하시는구나. 네. 주님이 나를 이렇게 또 정결하게 하시는구나. 진짜 예수 믿는 믿음의 증거가 뭐예요? 아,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시냐고. 왜 이렇게 주님을 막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laughs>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네. 고난과 아픔과 어려움이 올 때 믿음의 고백을 하세요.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네. 이렇게 나를 축복하시네. 나를 이렇게 사랑하셔서 내 안에 충만하게 거하고 싶으셔서. 그래서 오늘 말씀에, 오늘 아 제가 이제 또 야고보서를 통해서 말씀 나누기를 원하는데, 야고보서 사 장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를 영접하고 나면, 제가 여기서 설교한 적 있지만 성령의 생수를 주신다고 하셨어요. 저를 따라합니다. 성령의 생수. 성령의 생수. 우리의 속에는 선하고 착한 것이 조금이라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 인간의 속에는?
있어요.
없어요. 조금이라도 선하고 착한 것이 아예 없습니다. 인간은 완전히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욕심쟁이에요. 정말 죄투성이에요. 그런 우리들에게 주님이 이제 회개하고 죄를 씻어주시고 욕심을 씻어주신 다음에 성령의 생수를 부어주세요. 그래서 내 속에서 자꾸만 처음에는 몰랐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제 살고 싶고 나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싶은 마음이 막 생기는 거예요. 근데 그 성령님이 어느 수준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냐면은, 그래 너 예전에는 막 욕심쟁이고 예전에는 거짓말도 많이 했는데 그래 거짓말을 이제 좀 안 하는구나. 근데 욕심 부리고 네 멋대로 사는 거 이 정도는 내가 허락해줄게. 나랑 친하게 지내자. 성령님 이런 하나님 아니에요. 성령님은 성령님은 우리 속에 오시는데 어느 정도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나를 완전히 정말 온전히 통치해 주시기를 원하시냐면은 시기 질투 있죠. 여러분 두 연인, 연인이 서로 사랑할 때 정말 남자가 여자를 사랑하는데 그 여자가 다른 남자 막 좋아하면은 이 여자가 좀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다른 사람 사랑하는 거는 절대 그 상대방이 받아줄 수, 인정해 줄 수가 없잖아요. 성령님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성령님이 우리 속에서 우리가 다른 죄를 사랑하고 다른 욕심을 부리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마음들과 행동들을 할 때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시기 질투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대요. 그래서 내 속을 더 거룩하고 더 정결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우리 속에 성령께서 시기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사모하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왜냐하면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너희에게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제가 말씀 준비하다가 다시 한번 깨달았는데요. 예수님은 인내를 이루기를 원하세요. 저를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인내 이루기를 원하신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인내 이루기를 원하신다.
예, 왜냐하면 예수님이 인내하시고 온유하시고 정말 겸손하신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에게 인내를 이루기 원하시는데 우리가 왜 이렇게 조급하고 막 욱하기를 잘하고 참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할까요? 왜 그러냐면 그것조차 이유가 우리 안에 세상 욕심과 자기의 그 자아가 너무 강하고 정욕과 욕심이 너무 강해서 나 원하는 거 들어주지 않으면 욱해서 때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자꾸 말씀드려서 조금 죄송하지만 이 음식 이런 거 물품 나눠드릴 때 내가 나를 보면 돼요. 내 앞에 새치기 하는 사람 보면서 열받아서 패지 마시고 그 참지 못하는 나를 보시라고요. 여러분이 만약에 내 앞에 새치기 하는 사람 때문에 열받아서 밀치면서 싸운다. 죄송하지만 아직 회개하지 않은 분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눈을 뜨게 해주셔서 나를 보게 해주시거든요. 상대방 보지 않게 하세요. 내, 아, 내 아직도 이걸 못 참는구나. 아우, 나 아직도 이거를 못 견디는구나. 아직도 이렇게 내가 인내를 못 이루는구나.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셨는데 나는 왜 이렇게 참지를 못하고 양보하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할까? 아우, 주여 죄송합니다. 회개하고 그 다음 주에 조금 더 잘하려고 주님 앞에 몸부림치는 게 신앙생활 아닙니까? 주님이 여러분한테 누구를 위해서 죽으라고 하시던가요? 주님이 여러분에게 막 당장 생명 내어주라고 하시던가요? 엄청난 걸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마음속에 작은 움직임 하나하나부터 주님은 변화되기를 주님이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다른 사람 보지 마세요. 다른 사람, 어, 왜 쟤는 저렇게 하냐고. 그러다가 나 지옥 가요, 여러분. 시간이 없어요.
나 하나님 만날 준비하기에도 시간이 모자랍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서 준비하시고 믿음 준비하시되 특별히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그것이 믿음의 척도예요. 얼마나 많이 참을 수 있는가, 얼마나 많이 견딜 수 있는가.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죠. 그런 시, 그런 심한 고문과 그런 심한 박해와 핍박을 어떻게 견딥니까? 누가 나 한 번만 때려도 참지를 못하는데 열받아서요. 누가 여러분들을 예수 믿는다고 데리고 가서 막 고문해요. 내가 누군 줄 아냐고 하면서 당연히 열받아서 욕하지 않으시겠어요? 박차고 뛰쳐나오지 않으시겠어요? 그것이 주님을 부인하는 게 되는데도 불구하고 참지를 못했어요. 어떻게까지 그렇게 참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십자가를 알고 예수님이 나를 참아주신 거를 계속 깨달아가면서 내 안에 인내를 이루고 참지 못하는 욕심, 정욕, 나, 나, 나만 생각하는 이, 이 나의 눈이 가려진 이 어둠들이 점점 떠나가면서 다른 사람의 아픔이 보이고 다른 사람의 상처가 보이면서 그렇게 인내를 조금씩 이루어가는 것이 신앙생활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주님의 강림하심, 주님의 재림하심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심판하시고 공평하신 하나님이에요. 이 땅에 얼마나 불공평과 차별이 많습니까? 야고보서 사 장에 말씀하십니다. 차별하지 말아라. 차별하는 것 자체가 죄악이다. 이 땅에 얼마나 차별이 많습니까? 얼마나 불공평한 일이 많습니까? 이런 억울한 일들 누가 다 갚아주실 것입니까? 예수님이 갚아주실 것입니다. 은밀한 것부터 시작해서 드러난 모든 정말 차별받은 것들, 불공평한 것들 주님이 다 판단해 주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자신 있으세요? 여러분만 차별대우에서 피해자이십니까? 우리도 누군가를 불공평하게 대했고, 우리도 누군가에게 약하게 대했고, 우리도 누군가의 가슴에 비수 뽑았잖아요. 나만 위로받지 않을 거예요. 주님 앞에 우린 다 똑같이 설 겁니다. 예수 붙들고 회개하고 주님 만날 준비하며 모든 것을 다 갚아주시고 눈물과 아픔과 상처를 치료해 주실 그 위로자, 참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깊이 영접하시고 그 죽음을 나의 죽음으로 영접하시고 변화된 삶을 사는 사람만이 주님 앞에서 웃을 수 있고 그 눈물을 닦임 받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 만날 준비하십시오. 주님 만날 준비 같이 하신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아멘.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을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잠시 참여하겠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슴에 손 얹고 기도하고 마칠 텐데요. 어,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여러분, 사랑이 정말 나한테 못되게 하고 막 원수 같은 사람 사랑하는 거는 진짜 죽기보다 힘들죠. 그런데 나를 위해서 물과 피를 다 쏟아주시고 나는 잘해드린 게 하나도 없고 그분의 마음을 찢어놓고 그분의 마음을 아프게만 해드린 것밖에 없는데 그분을 대적하고 싫어버렸는데 그런 나를 위해서 물과 피를 다 쏟아주시고 죽어, 죽어주시면서 희생하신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이게 어렵습니까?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게 어렵습니까? 누가 우리에게 그런 사랑을 주십니까? 그런데 저주받지 않는 유일한 방법이 이렇게 쉬운 거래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서 자기 몸을 다 버리신 예수를 그냥 사랑하기만 하면 된대요. 그러면 구원받고 그러면 저주를 피할 수 있대요. 이렇게 쉬운 방법이 어디 있습니까? 이 시간 가슴에 손 얹고 기도할 때 하나님, 제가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진짜 계신 것처럼 제가 믿고 정말 진짜 계시오니 그 예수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그 예수님을 친구 삼고 그 예수님을 영원한 나의 왕으로 모시고 섬기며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제가 인생을 주님 앞에 가는 날까지 헌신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진리의 사랑을 받아들이게 하시고 영원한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축복하시고 눈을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시고 깨달아 고침받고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의 선하심 인하여 주님 온유함 잊을 수 없어요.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의 선하심 인하여.